인사할까요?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는 올랜도 인 버지니아에서 버지니아 울프 역을 맡은 최수진.
<laughs> 비타 정우연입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 아, 예. 저, 이 장장 삼 개월에 걸친 올랜도 인 버지니아 공연의 정우연, 최수진 페어 막공, 그리고 전체 세미 막공의 끝이 났습니다. 아, 아, <laughs> 박수 치는 거. <laughs> 어, 저보고 엠씨 하라고 했는데 큐카드도 안 주시고. <laughs> 그래서, 어, 아, 근데 늘 공연 끝나고 무대에 다시 나와서 본체로 얘기하는 거 좀 쑥스러운 것 같아요.
맞아요.
아, 차라리 이 무대에서 있고 버지니아로 있는 거는 괜찮은데.
맞아요. 네.
<laughs> 어, 소감을 짤막하게 저희 길게 해도 되나?
네. 저부터 할까요?
<laughs> 그러, 그럴래요? 그래요. <laughs>
어, 수진 언니가 왜 자꾸 인사할 때마다 저한테 거리두기 하는지 모르겠는데요.
계속 하고 있어 이렇게.
<laughs> 아니, 우연, 언니가 우연 씨라고 저한테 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세 달이 이렇게 지났어요?
아, 우연 씨 이렇게.
어, <laughs>
그래도 많이 친해졌잖아요. 그 첫 곡에, 첫 곡 무대 인사 때보다.
사랑하게 됐죠. 맞아요.
<laughs>
어, 뭔가, 음, 저도 이런 경험은 처음인 것 같아요. 뭔가 첫 공과 막공을, 어, 아니다. 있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뭔가, 음, 연습 기간 내내도 참 언니한테 의지 많이 하기도 했고, 어, 많은 대화를 되게 나눴다 보니까, 어, 제가 되게, 어, 음, 뭔가, 어, 무대에서, 어, 이 사람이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아준다라는 그 느낌을 제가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언니한테 너무 감사하고, 어, 되게 <laughs> 아, 어떡해, 안 돼!
아, 너무 귀여워.
<laughs> 예, 미쳤어. 아, 어떡해요, 저 진짜.
어떡해.
나 맨날 사진, <laughs> 사진 이거, 어.
<laughs> 이미, 이미, 이미 부었어. 어.
그리고 제가 어제 침대에서 자다 떨어져서 이마에 혹 났거든요. <laughs> 여러분, 보정할 때 참고해 주시고요.
티 안 나요, 그죠?
네.
모르셨죠?
아, 멍이, 멍이 아셨어요? 좀 여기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그려주실 수 있어요? <laughs> 모르겠네요. 어떻게 될지. 아무튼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 <laughs> 네.
홍난 얘기요.
네. 그래가지고, 음, 제가 되게 이제 막 공연을 하는 와중이나 어, 뭔가 사실 되게 이 버-, 올랜도 인 버지니아가 좀 어려웠던 게 원래 이제 어, 한 번이라도 좀 마주치거든요. 소-, 뭐 이렇게 분장실에서건. 그래서 뭔가 그날의 뭐가 흘러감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걸 좀 배우끼리 서로 막 얘기를 원래 하는 시간이 좀 있잖아요. 근데 사실 올랜도 인 버지니아는 버지니아를 한 번도 못 봐요. 공연 중에. 그래서 누구 한 명은 무대에 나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진짜로 한 번을 못 보고 최고의 남자 때도 사실 퀵을 해야 되니까 소통을 전혀 못 하는데, 근데 제가 이 공연하면서 어, 무대에서 항상 소통이 되는 기분을 되게 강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.
누구 한 명은 나와 있어야 되니까.
모든 버지니아들과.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그래서 뭔가, 어, 무대에서, 어, 연기로, 어, 대사로, 어, 서로가 하는 말이 말로 분-, 마치 분장실에서 우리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라고 말을 하는 것처럼 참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저한테 많이 이런 경험을 준 우리 버지니아 분들께 너무 다 감사하고, 그리고, 어, 비타 새크빌 웨스트에게도 참 감사합니다. 저에게 이런 영광스럽긴, 어, 그 인물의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게 해주셔서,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죄송해요. 제가 이렇게 말이 많아요.
아니에요, 덜 드세요.
<laughs> 아, 아무튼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저희, 어, 뉴프로덕션도 감사하고 너무 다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. 올랜도들 행운을 빌어요. 안녕. 아. <laughs> 그러면 이제 최수진, 최수진님, 님, <laughs> 최수진님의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님? 어, 저도 우연이가 말한 소감 중에 공감이 되는 게, 어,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나 이제 어떻게 이제 어떤 플로우로 가고 싶다 뭐 이런 어떤 내 방향성이나 그리고 약간 뭐 내 대사 다음에 이 사람 대사인데 이 대사를 언제 칠지라든지 정말 자잘한 어떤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도 너무너무 믿음이 가고 내가 뭘 해도 얘가 다 읽고 어, 알아줄 거라는 믿음 때문에 무대에서 정말 놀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짝짝꿍이 잘 맞는
<laughs> 어, 뭐하지?
어, 너무 옛날 사람 같았어.
버지니아! <laughs> 버지니아!
어.
괜찮아요?
<laughs> 그렇게 뭔가 이렇게 상성도 잘 맞고 합이 잘 맞는 친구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같이 할 날이 반드시 왔으면 좋겠어요. 어, 정말 꼬박 삼 개월을 했는데 정말 이게 분량도 방대하고 또 역할 자체도 쉽지 않기 때문에 늘 무대에서 무대에 이렇게 등장하기 전에, 이 공연 시작하기 전에 제 스스로가 굉장히 부담스러워할 법하거든요. 막 긴장 엄청 하고 부담스럽고 나 이거 다 어떻게 하지? 아, 이게 큰 산을 언제 올라와서 언제 넘지? 이런 생각을 할 법도 한데 정말 맹세코 단 한 번도 <laughs> 신기하게 그런 부담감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그게 다 여기 앉아 계시는 관객분들 그리고 함께 연기하는 저희 친구들, 무대 뒤 아래, 아, 무대 저기 어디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무대 위, 아, 어, 위, 저, 객석 뒤, 그 다음에 무대 뒤에서 그리고 옆에서 같이 호흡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 같아요. 제가 혼자 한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어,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굉장히 이런 놀라운 임무를 아, 제가 맡아서 한다는 게 너무 영광임과 동시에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분명히 했는데 어, 어떤 작품에서든지 관객분들이 먼저 저를 그 인물로 봐주세요. 그럴 준비를 하고 이미 들어오셨는데 제가 어떻게 감히 그 준비가 안 돼 있을 수 있겠어요. 봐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볼 준비를 하고 오신다면 저는 여기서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 인물 그 자체가 되거든요. 그게 너무 에너지를 늘 받는답니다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, 한 가지 또 말하고 <laughs> 싶은 거는 제가 진짜 직접 이렇게 얼굴을 보는 씬이 있고 살짝 이렇게 좀 피해서 객석 사이사이를 보는 씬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직접 대면하기 전, 대면하면 당연히 표정이 보이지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볼 때도 <laughs> 이런 말 해도 되나? <laughs> 안 그래도 되는데, 안 그래도 되는 씬인데 이렇게 보고 계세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공연 다 스톱시키고 재, 재밌으신가 봐요 이런 거 하고 싶어서 정말 그렇게 막, 어, 너무 뭐랄까 함께 하는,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지금 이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특히나 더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가 여러분께 매회 자 행운을 빌어드렸잖아요. 행운을 빌어줘. 차기작 홍보를 좀 해주세요. 아, 아무튼 그 행운을 여러분께 빌어드린 만큼 저도 행운을 받았을 거라고 믿거든요. 그래서 이 행운을 또 밖에 나가서도 널리 널리 또, 어, 많은 사람들에게 퍼뜨리고 싶어요. 여러분도 다 임무입니다. 여기 오신 이상 받은 행, 네, 받은 <laughs> 첫, 첫 무대도 임무를 드렸었죠.
<laughs> 계속 임무를 많이 주시네요. <laughs>
이 이제 막공의 임무는 여러분께서 받으신 행운을 밖에서 퍼뜨리셔야 돼요. 아셨죠?
그래야 우리 네.
대답해주세요. 네.
그래야 더 살만한 지구가 된답니다. 너무 죽어가고 있잖아요. 그쵸? 아무튼 <laughs> 제가 말 더 많았어요. 괜찮죠?
아, 네, 좋아요.
<laughs> 좋죠, 좋죠.
너무 행복해요. 너무 행복해요. 역시 이렇게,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 <laughs> 제가 좀 편해지고 싶었어요.
맞아요. 네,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아무튼 그 정말 그렇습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했고요. 어, 안 울었다.
맞습니다.
어, 안 울었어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요. 네. 그럼
포토타임을 한번 해볼까요?
그럼요.
어, 저희가 사실 <laughs> 언니랑 참 공연 많이 했는데 그 남아있는 장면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, 저희가 좀 짤막하게 좀 우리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
음. 아, 좀 그래? 그럼 그 이건 좀 주시면
<laughs> 물론 음악도 없고 그런 상황이지만 그래도 저희가 좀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.
일단 날 여우를 만들어줘.
어, 새하얀 눈 속에
새하얀 눈 속에 여우. 새하얀 눈 속에 여우. 근사해. <laughs>
<laughs> 올랜도는 미친 듯이 중얼거리며 그녀만을 응시해.
음.
그리고 그녀가 대관식에 참석하게 된 러시아 공주란 걸 알게 되는 거야. <laughs>
띵띵 공주 등장.
공주 왔어?
네.
아, 실례지만 이름을 알 수 있을까요?
마루샤 스타닐로브스카 다그만 나타샤 일리아나 로마노비치.
건강하세요.
스타샤예요.
다행이에요. 난 올랜도예요.
올랜도.
<laughs> 여러분, 눈 속에 여우 예쁘게 잘 담으셨나요?
네.
이것도 궁금하세요?
뭐, 뭐, 뭐가 궁금해.
<laughs> 어?
뭐 하는 거야?
이 옷도 찍고 싶을 수 있잖아.
<laughs> 아, 그래. 나만 이상하게 생각했나?
<laughs> 호진이야! 정신 차려, 호진이야!
<laughs> 이거 함께 덮으신도 한번.
어?
네. 좋아요. 우리 최고의 남자만 너무 많아가지고. <laughs> 그쵸?
아? 아, 폴라로이드?
폴라를 거기에 꽂혀가지고 거기에 막 너무 많이 썼, 찍어가지고.
그러게.
또 뭐 할까요?
이거 할까? 슈.
다 해야 끝나잖아요.
어?
<laughs> 뭔가.
<laughs> 아, 좋아. 캠핑신, 캠핑신.
아, 이거, 이거 여기까지만 합시다, 우리 여기.
좋아요.
어, 뒤집었지만, 아, 내일도 써야 되니까.
어, 뒤집혔어요?
<laughs>
<laughs> 자, 예쁘게 펴야지.
아이고.
슝슝. <laughs> 이때 수진 언니 참 웃기지 않아요?
내가?
<laughs> 되게 맨날 입 뺀다 그래서 제 얼굴을 빨아들이려고 하는데 <laughs> 너무 웃겨. 혼이 나갈 것 같아요, 같이.
어, 그러네.
그니까.
미안해.
뭐.
<laughs> 맨날 알지.
<laughs> 어, 그치, 그치, 그치.
아, 누, 누운 거. 이게 너무 짧지 않아.
응?
이 순간, 순간 지나가는 거야.
맞아. 제가 참 좋아하는 장면이에요.
아, 너도 눕잖아요.
응?
너도 눕잖아요.
나도 누워봐요?
누워봐요.
<laughs> 누워봐요?
아, 어머, 어쩜 이렇게 섀도우를 잘했어요?
어.
라인도 너무 잘 그렸네.
소정이 주셨어요.
너무 예뻐요. 보고 싶죠, 이것도. 어, 너무 예뻐요.
<laughs> 보고 싶죠 이것도는 뭐예요? <laughs> 지금 포토타임 중인데 놀리는 거예요?
이것도, 이것도 너무, 너무, 너무 짱이에요. 이거. 오, 진짜 예뻐요. 사람 역시 누워있어야 돼요.
<laughs> 누워있어야 돼?
<laughs> 이제 그만합시다.
네, 여러분 저희 이제 갈게요.
아, 그래도 여섯 시 공연에 이제
근데 갑자기 이러다가 주섬주섬 하고 나가는 거.
<laughs> 거기 둬도 되겠지? 자, 아, 계속 찍고 계셨지? 맞아, 괜찮아.
네, 잘 가요.
네. <laughs> 여러분, 삼 개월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
<laughs> 아, 여러분. 음.
음. 마무리 좀 해주세요.
여러분, 행운을 빌어요. 행운을 빌어. 올랜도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갈게요.
우리 또 만나요. <laughs> 뭔가 마무리가 잘 안 된 기분이긴 하지만 <laughs> 괜찮죠? 아, 진짜 아쉽다. 다들 아쉬워하시고 계시다. <laughs> 안녕.
안녕.
진짜 안녕.
안녕.
감사합니다.
<laughs>
사랑해요.